안녕하세요, 양경원입니다. 현재 시각 방금 퇴근하고 집에 잠깐 있다가 친구가 다음 주 생일인데 시간이 안 된다 해가지고 친구하고 동생하고 서에서 집 근처에서 술 마시기로 했습니다. 친구랑 동생 기다리면서 앉아있는데 사장님이 고프로 이거 뭐 쓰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어요. 어디까지 해야겠죠? 아무튼 여기 화면에 보이는 이쪽이랑 뭐 뒤쪽에 터치를 하면은 네, 하여튼 뭐 목소리가 뭐, 네, 더 잘 된대요. 처음 알았어요, 쓰면서. 그냥 영상 찍는 것만 했지. 왔는겨.
어, 아, 씨발.
왜?
날바락을 떨어져가지고 신나.
감니 오토바이 감 그거 있는데 그대로 세워놨나?
그 비세트에 세워두고 왔지. 벨트 유준 뒤쪽에다.
야, 걔도 근데 그 사람 양심 있다. 자진 신고 해놨으면 그래도.
아, 아, 안 하면은 뺑소니인데.
아, 그것도 그렇지.
어, <laughs> 그것도 씨, 나 한 대도 아니고 내, 내 걸 기준으로 옆으로 한 세네 대 다 쓰러졌더라고.
근데 그게 주차칸 그런 게 있나? 아, 있어.
지정지 처부약이 있어.
아, 가면 가면 그냥.
어, 그래서 신고를 한 거지.
음. 요거는 사장님이 직접 담근 술이라 하네요. 돌배주라고 뭐 땅에서 자라는 것까지만 들었어요. 하여튼 웰컴 드링크 같아요. 음, 잔도 너무 예뻐.
세로,
새로 하고 내 테라 하나만 해도 밑에 밑에 아 밑에 있구나.
테라.
테라 하나 하고 어 윈 윈 그거 하고 일단 씹, 씹을 게 지금 두 개밖에 안 했잖아.
어, 두 개만 해 일단. 그거 추가하면 되지 이따.
재경이 배고프다 하던데.
씨, 새끼 와서 먹고 싶은 거 처시키라고 해.
<laughs> 와 이리 쓴
어차피 나 연락 없었으면 이 새끼도 같이 잠수 탈 필이던데.
아 진짜 둘 다 너무한다 진짜.
아, 근데 창고에서 씹어. 아, 이러고 있다 잠들었어. 됐어?
응. 그 정도, 그 정도만 시키, 시키고 일단 오면은 더 시키자 그러면.
그래.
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.
오, 씨앗이 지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.
접시.
아, 네, 이거 있다 있다. 이거 이거 쓰면 안 되나?
아니 미나리 접시 새끼. 미나리 접시 새끼야.
오케이 오케이. 완전 얼음인데? 다음 뭐 할래? 니 이거 하나 할래? 아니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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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경이 줄까? 우리 둘이 이거 쓰고 재경이 주자.
그 금잔.
응. 와 씨.
영롱하나. 오. 어, 좀 단향 나는데 단향?
뭔가 향도 날 것 같은데.
진짜 배향 나.
한잔 하시다. 고생했다. 생일 축하하고.
그래. 오, 달달하노.
오. 아니 뭐라카지 이거? 뭐라카지? 아, 딱 첫. 아, 모르겠다 씨. 생각이 안 난다.
맛있네.
누구지? 갑자기 인스타 팔로우 왔는데? 와, 속 뜨끈뜨끈하게 지긴다.
어.
아, 나도 오랜만에 아침에 술 물락하니까 아, 뭐 적응이 안 되네.
어, 난 좀 자다 와가지고.
응, 개안나 좀.
나 밖에 개춥대. 어, 잠이 확 깨더라.
아니, 니 자다 일나가 추운 기다.
나오자마자 잠이 그냥 바로 깨던데.
응.
아, 진짜 스쿠터 볼 때마다 마음 아파가지고. 씨.
응.
<laughs> 어차피 비용 받는 건데도 마음이 졸라 아파.
어차피 근데 어, 비용 받긴 한데.
<laughs> 다 끓겨나가지고. 씨.
자, 이거 안 흘리면 뭐 이거 닦아야겠다.
앞에.
감사합니다. 어, 사장님 제가 할게요.
알겠요?
네.
다
저 계란말이 안에 해시 브라운 들어있는데 진짜 존맛탱입니다. 제가 술 마실 때 먹으면 좀 잘 안 먹긴 한데 뭐 이건 먹게 되더라고. 너무 확대돼서 나오는데? 이게 맞는 거야?
아니야, 그냥 네가 큰 거지.
아니다.
<laughs>
그럼 여기서 제가 이게 터치를 하면 되는 거예요?
네. 그냥 그 상태로 이제 계속 찍으시면 돼요.
아, 그래요?
네.
어, 나 처음 봐.
이 사람 편집 공부하지 말고 고프로부터 공부해.
야, 편집 공부는 할 게 없어. 그냥 자르고 붙이고 자막 넣고 그게 끝이야. 다 따마 왔는겨. 몇인겨?
정답입니다.
아, 아니 내 잔이구나. 제, 재경이 잔 좀 줘봐.
여기
어, 몇 시에 오셨습니까, 형님?
아, 이거 말고 아까 그 납작한 거. 어?
몇 시에 오셨습니까?
한 삼십 분 됐나?
한 삼십 분 된 거 같은데? 어, 아씨, 내 따로 놨구나.
야, 니 안 믿으나 이거? 따라 놓은 거.
그 흘리지도 않았어 난 너 줄 때.
아 그래?
<laughs>
아 내가 흘렸구나. 한 먹어봐라 그거. 사장님 직접, 사장님 직접 담근 거래 그거.
달달한데? 속이 뜨거워져. 남자의 주라고 할 수 있지.
아, 나 야간 먼저 먹으면 너 저기 또.
야, 아따 뭐 좋은 거 먹는데. 한잔 모시다.
아, 또 뒤지겠습니다. 아따 뭐 해장술.
그래, 아, 그래 온다 고생했다. 저희 최애 메뉴가 나왔습니다. 미나리 무침인데 저희 좀 이런 향나는 음식 되게 좋아하거든요. 네. 맛있어요. 그냥 그냥 맛있어요.
뿌이 뿌이 뿌이.
아 진짜 존맛탱이네.
아,
어젠 어디서 마셨는데?
아,
내가 보기에는 신상 할 거면 블랙 프라이데이 시작하기 전에 신상 더 빨리 해가지고 씨, 빨리 팔던가 해야지 이거. 와, 다, 다, 다 죽을라고 해 그냥.
뭔데?
보드요.
나 타, 니 사는 거?
어.
나 뭐야?
오, 형님 잘 타시네요, 형님.
아 뭐 이거? 니가?
마지막 마지막 뿌이.
잘 타는 건 아니고 그냥 거지.
음, 음, 어느 정도 탈 줄 아네.
어. 어, 이제 한 넘어지지 않을 정도 그냥.
음, 그래 요 정도, 요 정도면 요, 요 어딘데?
옷이 이제 어, 평창.
휘닉스? 음.
옷이 젖지 않을 정도.
야,
짠.
아.
진짜.
닌 어렸을 때 부모님한테 좀 사랑을 받고 자랐다는 그런 느낌이 드나?
아니요, 저희는 그런 거 없었어요. 저희 항상 네.
어, 그래?
왜냐면 애초에 저 어렸을 때 전 태어나자마자 외할머니가 키웠어요.
음. 음.
전 진, 네.
아, 두 분 다 바쁘셔가지고?
아침 일찍 나가서
음. 음.
새벽에 들어오고 막
근데 나 그날 내 뭐지? 딱 그때 우리 떡볶, 떡볶이 집 갔지? 떡볶이 먹으면서 딱 전화하다가 어머니가 딱 첫 마디가 하신 말씀이 아이고 가
떡볶이집? 어디 떡볶이집 갔지 우리?
신당동 떡볶이집 막
어?
<laughs> 그거 갔잖아 우리.
신당동 떡볶이집에
우리 스티커, 스티커 사진 찍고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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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떡촌, 떡촌.
우리 합치면 사 차였어요, 형님.
그래.
아, 맞다, 맞다.
음.
<laughs> 우리 저희 횟집 아리가또 김치찌개집 그리고 떡볶이집
아 사치였나? 음.
맞아.
씨발.
그때 닭발 개처 먹었지 우리.
아니 아니 떡볶이 존나 처먹었어요, 씨발.
음. 그 우리, 우리 소주하고 생맥만 먹었잖아.
네.
내 계속 갈라, 갈라카는 입맛 계속 내 잡아가지고 가도 뭐하고. 하여튼 그래서 이제 딱 오면 통화하는데 오면 딱 그 첫 마디가 뭐냐면은 아유 우리 재경이 너무 예뻐해줘서 고맙다 하면서 어머니가 이런 이렇게 마-, 말을 하더라고.
아,
그래가지고 아 재경이 진짜 어렸을 때 사랑 많이 받고 자랐겠구나 이래 생각했지. 근데 막상 들어보니 또 아니네.
그러니까 엄마 아빠 바쁘셔가지고 저희한테 그냥 관심이 없었어요.
음. 음. 음.
바빠가지고 못 준 거죠.
나도 어렸을 때 보면은 우리 아버지하고 우리 엄마는 계속 막 이제 공장 가 있고 이러니까 나도 할매 손에 조금 크기는
맞아요, 맞아요.
아니 할머니가 씨야 우리 나하고 내 동생 다 키워줬어.
그래가지고 진짜 어렸을 때 뭐 할머니나 할아버지 손에 자란 애들은 진짜 막 조부모에 대한 막 그런 게 엄청 강하잖아.
맞아요.
한번 먹어봐봐 어떤지.
국물 한번 먹었습니다.
국물 적셔 먹어야 돼.
국물이 되게 뭔가 진짜 사골국 같은 라면의 그 자극적인 맛이 하나도 안 나. 맞지?
어.
해장스야? 해장스?
야, 이거 소주 한 잔입니다. 네, 이거 진짜 소주 한 잔입니다. 이거.
소주 한 잔이라고.
어떻게 저기 냉장고 털어? 열어?
이야, 아니면 음.
아니, 아니 아주 이걸로 끝내보자.
알고 있지만 모르는 척 물어보기.
아유 사장님 뭘 또 이런 거 <laughs> 뭘 이런 걸 또 다.
<laughs>
아유, 너무 감사합니다.
서비스란 걸 예상했지만
<laughs>
음.
근데 며칠 이게 네 명
사장님 웬만하면 안 남기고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너무 잘 먹겠습니다. 진짜 너무 감사해요.
라면 너무 맛있어요, 진짜. 그죠?
사장님이 주신 후토마키 서비스입니다. 여기 공간 하나 남아요. 제가 하나 먹거든요. 아 역시 맛있어. 직입니다.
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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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이
하나 맛있네.
여기 위에 육회도 되게 맛있어요.
뿌이 뿌이.
아, 육회였어? 몰랐네.
뭐 봤잖아. 일 차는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.
저 견뎌 뒤져. 전 화장실 있습니다.
<laughs> 사장님 저 계산 한 번만 해주세요.
아, 네. 아, 맞으세요?
몰라, 뭐 일단은 저희가 누르고 그거 다 빼가지고 마시긴 했어요. 아니면 만약에 뭐 안 맞으면 나중에 따로 청구해 주셔도 돼요. 또 올 거니까. 고맙습니다, 사장님. 술자리는 끝이 났습니다. 친구도 일이 있고 저녁에 동생도 일이 있고 이래가지고 오늘 다 여기까지만 마시고 다음엔 또 재밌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재밌는 영상으로 오겠습니다.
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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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이.